비트코인이 이게 주봉인데 그냥 뭐 잠깐 체크를 해보자면은 이게 지금 현재 위치죠. 팔만 육천 불대. 그리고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요 부분이에요. 요 부분. 이 부분이 어디냐? 이십이 년도 이때랑 비슷하죠. 이십이 년도. 이십이 년도 그러면은 가격은 어땠냐? 이만 이때였어, 이때. 이, 이만 불대였단 말이야. 비트가 이만 불대에 알에스아이랑 현재 비슷한 수준이다. 요거 보면. 그러니까 뭐 주봉으로 봐도 현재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 팔만 천 불대를 찍고 팔만 천 불대인가? 어, 대충 이 정도 찍고 한 사천 불, 사천 불 정도 반등한 상태예요. 그리고 하나 더 보자면은 비트코인이 주봉으로 지금 보면은 하락, 하락 divergence? 이거 하락 divergence라고 하죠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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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하락 divergence가 걸린 것 같아. 이제 여기에 다시 한번 비트가 위로 가주면서 고점을 찍고 알에스아이는 한 요 정도 찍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그냥 예측하는 거고, 어쨌거나 알에스아이 자리를 보면은 좋다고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좋다고. 그리고 지금 알트들이 따로 놀고 있죠. 알트들이 보면은 알트들이 지멋대로 이렇게 막 오르고 있죠. 얘네들 보면 빗썸도 보면은 지대 멋대로 하나둘씩 튀어 오르고 있어요. 어, 어제도 그랬고.
그리고 dominance를 보면 근데 오십구 퍼센트 제자리야 거의. Dominance는 거의 제자리인데 alt들은 시총이 낮으니까 또 메이저들이 가는 게 아니고 시총 낮은 자발트 애들이 지금 잘 가고 있죠. 그러니까 dominance가 거의 움직임이 없어. Alt들이 상승을 하든 뭘 하든 그 점을 보면 될 것 같아. 지켜봅시다.